마더텅 81쪽 26번입니다. 자, 근육 원섬유 마디 X 있고 여기서 T1, T2 시점 있는데 여기서 이제 니은분의 기역 빼기 디귿을 여기다 줬어요. 그리고 X 전체 길이 줬고 A 대 길이 1.6 줬네요. 이건 시점 상관없죠. 똑같이 1.6. 그렇다면 일단 X를 A 대 더하기 2 기역으로 나타낼 수 있죠. 그러면 얘가 1.6A 되고 이 기역이니까 기역이 몇이다? 기역은 0.7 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니은과 디귿의 관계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 얘가 이거죠. 그러면 니은은 1.4 빼기 2 디귿인데, 그리고 A대를 우리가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 A대는 2니은 더하기 디귿, 즉 2니은 더하기 디귿이 1.6 이렇게 두 개 연립하면 되겠죠. 그러면 일단 니은에다 여기 넣자. 그러면 2.8 빼기 4 디귿이고 거기에 디귿 더하니까 3 디귿 이렇게. 그럼 3 디귿은 1.2, 디귿이 0.4 다 나왔네. 디귿이 0.4이므로 이게 0.4니까 이게 1.2고 0.6. 그럼 이제 2니은 더하기 디귿 하면 1.4 나오죠? 1.6 나오죠? 네, 됐고요. 그러면 얘는 어떤 관계인지 이제 알아내야 되죠. 자, 보면 이제 기역하고 니은하고 디귿하고 x의 관계가 얘가 2알파 줄면 얘도 알파, 얘는 알파 줄고 알파 늘고 2알파 관계예요. 그러면 일단 니은이 만약에 이게 수축한다고 쳤을 때 이거거든요. 니은이 줄어들었을 때 기역 빼기 디귿은 늘어난단 말이에요. 기역 빼기 디귿은 오히려 늘어납니다. 둘 다 늘어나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어떤 임의의 값으로 해야겠는데요. 이렇게 하자. 그냥 이렇게 하자. 이거 이 관계라고 치면 얘는 이거 이거 이렇게 되죠. 이걸로 4분의 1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니은분의 기역 빼기 디귿. 그러면 0.3 빼기 알파가 4분의 1이다. 그러면 1.2 마이너스 알파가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3알파가 0.6, 알파는 0.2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길이 다 알죠. 알파가 0.2니까 0.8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X 길이는 A 더하기 2 기역이니까 1.6에다가 1.8 더하면 3.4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기역, 근육 원섬유는 근육 섬유로 구성되어 있다. 반대죠. 근육 섬유가 근육 원섬유로 구성되어 있고요. T2일 때 H대, H대가 디귿입니다. T2일 때 디귿은 0.4. X 길이는 T1일 때가 T2일 때보다 0.4 길다. 정답은 2번입니다.